그대로 가만히 있어 보세요. 입 붙이고 바로 옳지.
너무 너무 살짝 붙이지 말고.
그대로 가만히 있고 고개를 보조로 약간만요.
아니
아니 아니 해주는 대로.
너무 너무 돌아갔대.
어머니 죄송합니다. 말고 우리가 조금 예.
어, 아저씨 알아.
자, 고개 왼쪽으로 약간만요. 네, 옳지. 이 상태고 고개 왼쪽으로 약간만 더. 옳지. 그대로 가면 카메라 보세요. 움직이지 말고. 잠시만 테스트 한 번 더 하고요.
아저씨,
이제 가고 싶은데.
아저씨, 아저씨 카메라 봐.
자, 그대로 가만히 계시고요. 옳지. 아이고, 움직이지 말고요. 그대로 가만히 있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제 웃고 이빨 보여도 돼. 약간 웃고. 어, 고개는 그대로 가만히 있고.
몸은 그대로 있을까?
몸 웃고 끄을게요. 아이고, 이쁘다. 옳지. 자, 살짝. 어, 고개 왼쪽으로 약간만 더요.
발 좀 펴고.
어, 자, 그대로 가만히 있고. 아이고, 이쁘다. 어, 그렇게 웃지 말고. 옳지.
자, 예.
바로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이쁘게 어깨 힘 빼고.
자, 팔이 팔 쭉 펴보자.
조금 긴장돼도 잠시만 참으세요. 그대로 가만히 있고, 어, 팔 거기 잡지 말고.
여기 잡을까?
옳지. 그대로 가만히 있으세요.
팔 좀 펴볼까?
잠시만. 어, 고개 그렇게 하지 말고. 옳지. 그대로 가만히 있고, 고개 주광으로 조금만 눕혀주세요. 네. 왼쪽으로 약간만 돌리고요. 그대로 가만히 있고, 하나, 둘, 셋. 약간, 어, 조금만, 삐 때문에 그렇지. 조금만 참아줄게요.
자,
잠시만. 옳지. 아이고, 이쁘다. 그대로. 눈 크게 뜨고, 눈 크게. 눈 조금만 크게. 아이고, 더 이쁘게. 옳지. 자, 입 다물고, 입 다물고 이제 미소 한번 싹 갈게. 어, 어. 봉은 그렇게 잡지 말고. 봉 그렇게 잡지 말고.
몸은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 옆, 옆에 살짝.
옳지. 아이고, 이쁘다. 그대로 가만히 있고. 아이고, 이쁘다. 입 살 붙이고. 옳지. 그래가 미소. 약간만 미소. 아이고, 이쁘다. 미소. 조금만 더 미소. 고개 오른쪽 조금만 돌려주세요. 옳지. 아이고, 이쁘다. 너무 돌렸습니다. 약간만 미소. 옳지. 하나, 둘.
아이고 예쁘다.
눈 크게 뜨고. 옳지.
아이고 잘한다.
됐어요.
됐다. 아이고 예뻐.
조금 이따가 사진 선택하고 갈 거거든요. 조금만 계세요.
아니, 오토바이.
아빠 어디 와요?
그래, 그래, 오토바이.
잘했었다, 애썼다.
오토바이.
우리 애기 이름이
어머 저려.
타봐, 타봐. 응. 이야, 오토바이 멋있네. 이거, 이거 타봐, 타봐, 타봐. 그, 꺼나 타봐. 타봐. 다시 한번 타봐.
우리 완전 크네. 야, 뭐?
아이고 예쁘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단 남자도 좀 입을까?
걸어야, 요 한번 봐봐.
그거는 이거 자,
시계가 안 맞네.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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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거 얼굴 봐야지, 얼굴.
저리. 아이고, 잘한다. 아, 잘했어.
어, 오케이.
누나 잘한다.
음.
손 잡았다. 이야. 남자가 태어나 크긴 크다.
그대로, 옳지. 아이고, 좋다.
오자, 다 예쁘고 잘생기고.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아들 잘한다. 그대로 눈 크게 뜨고, 옳지.
어, 사진 강연 잘해놔.
옳지. 아이고, 이쁘다. 옳지. 고개 조금만 숙이고, 옳지. 너무 숙이,
이제 그, 저, 와서 좀 바로 깨네.
눈 크게 뜨고 한번 잊지 말고 한번 찍고 나서 찍으세요.
가봐.
이 사람 찍지 말라고. 자, 나중에 나도 왜?
아빠 나는
명단은 적어놨고 그
어, 옳지, 옳지. 아이고, 좋다기다.
응? 아, 제가, 제가.
어이구, 예, 잘합니다. 그대로 가만히 있고요.
최영무 정상이도.
눈 크게, 어, 거기
귀엽다. 서영이도 이렇게 했었다.
그래서 생각하면 좋죠. 옳지. 조금만 더, 옳지.
이거나 불꽃이다.
차분한 것도 괜찮고.
옳지.
전체적으로 한번 다 훑어보면 돼.
네, 여기까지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건 너무
또 궁금하다 하시면 이렇게 확대해서 가능해요.
음.
아, 네.
입술이
요거는
이거는 그냥 깔끔한데 두 번째 거.
네, 네, 요거 네, 깔끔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입, 이빨이 약간 보이는 게 낫지.
너무 그 저기 나네.
웃을 때 애들이 다 약간 <laughs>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너무 웃어, 웃어도. 예, 예, 조금 그래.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예, 예.
여기 나네. 이거 너무 고생해.
아, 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왔다.
어, 옳지, 옳지. 아이고, 이쁘다. 하나, 둘, 어, 움직이지 마. 손 바로 다. 옳지, 아이고, 이쁘다.
그래, 뭐 보노?
옳지.
저, 저 한 띠번.
이 뭐예요? 팔이 똥이 자꾸.
똥?
팔이가 똥 자꾸. 맞나?
아야.
아니다.
저쪽, 저쪽, 저쪽.
점이다, 점. 그죠?
아이고, 됐다.
자, 손은 바로 옳지. 아이고, 좋다다. 오른쪽에 한번
그러면 뭐 그냥.
어?
네, 옳지. 아이고, 오른쪽 바로 따고, 아이고, 이쁘다. 그대로 가만히 있고.
땅.
네, 그대로 가만히 있고요. 하나, 둘, 셋. 눈 크게 뜨고, 오른쪽 조금만, 어, 어, 오른쪽. 가만히 있으세요. 아이고, 이쁘다.